자, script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너무 term을 두고 시작하다 보니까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쭉쭉 치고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하려니까 기억도 잘 안 나고 저걸 내가 왜 썼지? 라는 뭐 생각도 들고 그래서 한 번에 빨리 끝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 tool을 만드는 목적이 skin weight 값을 옮기는 데 있죠. 가령 뭐 여기에 뭐 이런 vertex의 weight 정보를 보면 저 vertex는 기본적으로 뭐 여기 pelvis 하나 3628번 이 한번 볼까요? Pelvis 0.1 되어 있고 그 다음에 L thigh 쪽에 이제 twist bone 쪽에 0.9가 입력되어 있죠. 이 녀석인가? 이 녀석인가요? 네, 이 녀석이네요. 이렇게 돼 있다는 의미는 이 vertex는 지금 two link라는 의미예요. Two link. 두 개의 bone에 weight가 할당되어 있고 각각 twist 0.9, pelvis 0.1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작업하다 보면은 이 pelvis에 있는 값을 여기다 주는 게 아니라 나는 두 번째 twist로 값을 그대로 옮기고 싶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간간히 생기거든요. 지금 같은 캐릭터는 polygon 수가 작기 때문에 실제로 vertex가 꽤 많지 않죠. 그냥 수작업을 하면 돼요. 근데 vertex가 많은 캐릭터 같은 경우는 좀 짜증이 많이 나죠. 차라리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자동화하기 위한 tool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한 depth를 계속 들어가게 되는 거죠. 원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를 들면 그냥 이 vertex 하나 선택했더니 여기에 two link 되어 있었고 two link 된 bone을 보니까 twist bone 하나, pelvis 하나였고 각각 이 weight가 0.9, 0.1이더라. 이 중에 내가 원하는 걸 하나 선택해서 다른 bone에 그 weight 값을 그대로 옮기고 싶다. 이게 목표인데 이렇게 쉽게 이 script가 자동적으로 만들어주지 않아요. 굉장히 까다롭게 이 안에 단계적으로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실제로 이 vertex를 내가 선택했는데 이 선택한 vertex를 바로 알아내는 기능도 없고 그 다음에 weight 정보를 바로 direct로 알아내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함수나 변수를 써서 이 정보들을 이게 추출해내고 그 추출한 정보를 가지고 이제 코드를 짜야 되는 거죠. 그런 맥락상 제가 이걸 설명드린 것 같아요. 이거 파일을 제가 저장했던 것 같은데 찾을 수가 없어요. 저번에 설명드리다가. 그래서 그냥 제 유튜브 다시 <laughs> 켜놓고 그대로 베껴가지고 옮겨놨습니다. 자, 요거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얘는 지금 내가 선택한 object의 skin 명령에 접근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죠. 네, 근데 대신에 요 명령어를 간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변수에 집어넣은 거예요. Sel skin은 앞으로는 달러, 얘는 이제 현재 선택한 object라는 얘기겠죠. modify의 skin 요 녀석이다. 근데 요것도 뭐 좀 더 세련되게 나중에 바꾸긴 바꿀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 이렇게 설명을 위해서. 그 다음에 요 select skin 요게 나온 요 변수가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이 vertex를 내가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를 바로 알아내는 함수가 없어서 전체 검사를 다 한 거예요. 그 전체 검사를 다 해가지고 내가 선택한 이 vertex index를 저장하기 위해 그 저장소로 요 변수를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현재 선택한 요 object의 전체 vertex 개수를 집어넣을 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내가 선택한 vertex를 찾아가지고 그 인덱스 정보를 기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내가 선택한 vertex에 할당된 bone 정보를 읽어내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이 설명하는데 벌써 4분 썼네요. 자, 한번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아, 피곤한지 목이 좀 잠겼네요. 이럴 때는 음주 코딩이 최고죠. 방금 포도주 디아블로 11도인가 12도짜리를 한 잔 따라서 먹으면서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맥주 이상을 먹으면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 포도주가 너무 땡겼어요. 아, 역시 디아블로 맛있어. 가성비 좋은 blended 와인이죠. 자, 일단 요 정도만 알면 이제 대략적인 틀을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저 정도 위에 정보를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냥 쭉쭉쭉쭉 생각난 대로 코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필요한 정보들은 다 찾았으니까. 자, 우선은 뭔가 입력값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선택한 object의 특정 bone, 그쵸? 이 bone에 할당된 weight 정보를 딴 데 옮기고 싶으니까 이 bone의 정보를 딴 bone으로 옮겨라 라는 어떤 입력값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의 값이 필요하겠네요. 내가 지정한 bone, 옮길 bone, 그쵸? 그래서 그 UI를 만들면서 쭉쭉 해봅시다. 뭐 처음부터 빨리빨리 해볼까요? 일단 rollout, 위에는 그냥 샘플이라고 보시면 되고 참고할 이제 아래부터 UI까지 그냥 즉흥적으로 쭉쭉 한번 코딩을 짜보겠습니다. Rollout. 네, rollout. UI 만드는 거죠. Skinning tool이라고 이름을 지을까요? 그 다음에 SKINNI enemy skinning이라고 할게요. 뭐 이름은 원하시는 대로 아무거나. 이게 기본적인 UI죠. 요거 일단은 컨트롤 Q 하시면 이렇게 주석 처리되고요. 참고용으로 보고요. 자, rollout하고 그 다음에 이제 rollout을 이제 뭐랄까 만들어야죠. Rollout을 만드는 기능은 create dialog입니다. Dialog. 네, 그 다음에 skinning tool. 요거는 요 이름은 이 rollout 이름 써주셔야 돼요. 요거는 UI에 보일 이름이고 요건 실제 이 rollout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크기를 대충 뭐 200, 100 이렇게 해볼까요? 그래서 컨트롤 E 하면 이런 rollout이 만들어지죠. 이 UI 창 안에 이제 만들 겁니다. 자, 이 창 안에 이제 만들 건데요. 적당히 벌려놓고, 네. 자, 이 틀 안에서 어떻게 만드냐? 우선은 버튼을 만들어야겠네요. 뭔가 입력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요 bone 이름을 입력받도록 하겠습니다. 요 bone 이름을 입력해서 요 bone 이름으로 이제 이어서 이렇게 전달해라 라고 할 거면 두 개의 bone 이름을 받는 UI를 만들어야겠네요. Edit text를 씁시다. edit text. 그러니까 입력받을 때, 텍스트를 입력받을 때는 요 아이콘 쓰죠. 저는 버튼 UI 만들 때는 <laughs> snake 작명을 씁니다. 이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사실 이게 python 문법이죠. 그리고 snake 변수명 쓸 때는 길고 underbar로 구분하고 그리고 영어 단어만 봐도 이게 뭔지 알 수 있는 형태의 이름을 짓는 게 좋아요. Weight, W, I, G, H, T. 제거할 bone이니까, 그쵸. 내가 선택할 제거할 bone이니까 이렇게 할까요? 그 다음에 제거할 bone 한글로 써주시고, 저장하실 때, 한글로 저장하실 때, UTF-8인가? 그걸로 꼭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자, 제거할 bone 하고, 닫고, 사이즈는 제가 아래 200이라고 했으니까 저보다 좀 작아야겠네요. 어디, 가로 길이는 한 180 할까요? 높이는 한 20 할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입력받을 bone도 필요하겠네요. 그쵸? 그리고 적용할 bone, 요렇게요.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해 봅시다. 아이고, 어디 보자.
컴파일로 이미 컨트롤 정의되어 있어요. 이름이 똑같아서 그렇네요. 그쵸? 요거를 insert ins insert 원하시는 이름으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UI가 탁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제거할 본, 적용할 본 두 개 UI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기능만 쭉쭉쭉쭉 만들면 되겠네요. 자, 일단 이 녀석 일단 값을 입력받았으니까 어디에 정보를 저장해야겠죠. 그리고 edit text니까 텍스트를 입력하는 그 즉시 이 변수의 정보가 저장이 돼야 돼요. 그럼 on을 써야겠죠. 그럼 btn rigging. 자, 그냥 복사하면 되는데, 그쵸? 요거 그대로 복사 붙여놓고 요거를 이제 켰을 때 바뀌어야죠. changed text do 이렇게 하면 내가 입력한 텍스트들이 바로 저장될 겁니다. 저는 좀 테스트를 하려고 글로벌 변수를 일단 선언할 텐데요. 나중에 local로 다 바꿀 거예요. 근데 지금은 글로벌 변수로 만들어 놓고서 혹시 버그가 있으면, 코딩에 버그가 있으면 바로 알아내는 용도로 글로벌 변수를 설정하면 편하니까 이렇게 합시다. txt 이렇게 해주면 어떤 식이냐면, 자, 보세요. 제가 입력하면 그 즉시 이 변수에 저장이 되죠. 즉 weight delete bone이라는 변수에 내가 입력한 것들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럼 마찬가지로 적용할 bone에도 그대로 입력하면 되겠네요. 그쵸? 여기 그대로. 여기에 대신에 delete bone이라고 하면 insert bone이라고 해야겠네요. 그쵸? Add bone으로 할까? 그쵸? Add bone으로 해야겠다. Add. Insert 추가, add 추가. 뭐가 맞을까요? <laughs> Insert는 중간에 추가하는 거고 add는 새로 추가하는 거다. Add가 더 맞는 것 같은데. 네. Add. 네, 요것도 add 이렇게 잘 됐네. 요거 고치다가 요것도 찾아냈으니까 똑같아 달랐었죠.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입력 UI는 다 만들었어요. 자, 여기도 만들었고 여기도 만들었고. 그러면 얘네들이 실제 각 변수명 갖고 있는지 볼까요? 아이고, 일단 숫자 입력해 볼게요. 자, 이거를 입력했을 때는 영문자 위에 입력한 게 나와야 되고, 그쵸? 요거는 숫자가 나와야 됩니다. 자, UI는 다 만들었어요. 다음은 변수도 만들었고, 내가 입력한 값도 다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코딩을 짜야겠죠. 아, 이제 이거 입력하고 버튼 뭔가 있어야겠네요. 그쵸? 이거 bone을 딱딱 이름을 쓴 다음에, 아, 어떻게 할 거냐면, 할당된 bone 이름을 그대로 여기다 복붙할 거예요. 그 다음에 버튼 딱 누르면 따다닥 적용되겠죠. 그럼 버튼이 하나 더 필요하겠네요. 그 버튼은 누르는 버튼이니까 edit text가 아닌 그냥 버튼이 될 겁니다. button btn. 자, G W H T C O P Y. 네. 그 다음에 run, 뭐 이름 아무거나 써주시면 돼요. 7 180 T 얘도 20. 자, 이렇게 버튼 만들었습니다. 볼까요? 그럼 run 나왔네요. 자, 이걸 누르면 이제 실행을 하겠죠. 여기 좀 남는데 남으면 요거를 좀 줄이시면 돼요. 한 80으로 줄여볼까요? 네, 적당해 보입니다. 82. 자, 이렇게 됐고.